자, 우선은 이십구 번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우선 오십 번까지 중간고사 때 풀었거든요. 그런데 여기 또 다시 볼 필요가 있는 부분도 있어서 오십 번까지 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이십구 번부터 갈게요. 너네가 질문한 것들 위주로 지금 받아주고 있어요. 어, 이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 포인트 정삼각형이래요. 정삼각형. 그리고 B가 이 대 삼이다. 이런 얘기가 있고, 구하고자 하는 거는 에이비분의 에프씨를 구해라. 에이비분의 에프씨는 에이비는 여기고 에프씨는 여기거든. 이비를 어떻게 구할 거냐? 어, 여기에 B를 알면 되는 거야. 분수로 표현이 돼 있으니까. 뭐 직접 길이를 구할 수도 있고요. 그건 상황에 따라 달라질 건데 우선은 닮음을 찾아봅시다. 정삼각형이니까 기본적으로 육십 도, 육십 도. 각각의 각들이 다 육십 도예요. 여기도 육십 도고 여기도 육십 도예요. 음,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 우리가 여기 이제 동그라미 X로 한번 각을 체크를 해주면 동그라미 X, 여기 다시 동그라미. 다시 얘기해서 동그라미 플러스 X가 지금 육십 도다. 그러면 닮음이 하나 보이고요. 벌써 에이에이 닮음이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더 나아가서 여기 동그라미 있고 여기를 세모라고 합시다. 그러면 동그라미 플러스 세모가 백이십 도거든요. 그럼 요각을 보이죠? 어, 세모 육십 도 있으니까 나머지 하나가 동그라미일 수밖에 없고요. 여기가 세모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닮음을 다 찾았어요. 닮음인 삼각형들을 보면은 우선은 여기 에이비디 있죠? 에이비디. 에이비디가, 아, 이 색깔을 이거 아닌데, 에이비디가 에이비디랑 그 다음에 에이에프랑 에이에프랑 또 닮음이 뭐가 있습니까? 하나 더. 그렇죠. 디씨에프 여기까지 닮음이다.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를 보면은 얘랑 요거에 대해서 닮음을 쓰면 되지 않을까. 그쵸? 어, 내가 지금 체크한 두 삼각형에 대해서 닮은 비를 쓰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요 두 삼각형에 대해서 닮은 비를 쓸 것이고, 거기에 대한 힌트로 누구가 주어져 있냐면 이제 이 대 삼이다 라는 얘기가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체크를 한번 해볼 건데, 그럼 비디가 이면 디씨는 삼이에요. 근데 삼각형 에이비디, 에이비씨가 정삼각형이니까 여기 몇이 될까요? 에이비가? 그치, 오가 되겠죠. 이 상태로 길이로 그냥 보고, 뭐 비율이, 비율이지 사실은 다. 비율을, 비율, 비율로 맞췄으니까 에프씨의 비율을 구하면 결국에 이 정확한 길이는 몰라도 B는 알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닮은 비 쓰시면 오 대 오 대 삼은 이 대 에프씨다. 이렇게 육은 오 에프씨, 오 에프씨 맞냐 이거? 다시 닮음이 잘 썼나요? 오 대 삼은 이 대 에프씨다. 그쵸? 맞죠? 음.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됩니까? 아이고, 왜 이렇게 됐어? 에프씨는 뭐예요? 그치, 오분의 육이다. 자, 그러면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뭐였냐면 에이비분의 에프씨거든. 에프씨. 그럼 에이비가 뭐였는데? 오, 오분의 오분의 육이거든요. 그래서 이십오분의 뭐다? 육이다. 요렇게 체크됩니다. 어, 어렵지 않아요. 정사각형 닮음 요렇게 찾는 거 자주 볼 수 있는 문제고요. 자, 이제 삼십 번. 이것도 자주 보는 유형인데 얘는 닮음이 두 군데 있으니까 하나의 닮음은 바로 보이는데 다른 닮음은 좀 찾으셔야 돼. 그래서 좀 어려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은 평행사변형이라는 힌트가 있고요. 그리고 뭐 여기 에이비가 십이고 에이씨는 십이고 길이들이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요. 구하고자 하는 거 구하고자 하는 게 여기 엠엔이더라. M과 N. 갑자기 이렇게 잘라서 요 부, 요런 부분을 구하라고 하는 문제는 쉬, 이렇게 쉬운 접근은 아닐 것 같아. 딱 봐도. 근데 이거는 닮음 쪽으로 접근을 해야겠다. 다시 말해서 이 에이엠엔 있죠. 요 삼각형. 요 삼각형하고 닮음인 거를 결국에 찾아내서 풀어야 될 확률이 높겠다. 그렇게 풀어야 될 가능성이 크다 라고 생각을 하고 우선 좀 닮음으로 접근을 해볼 거고요. 우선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어, 대응하는 이 대응각, 대각이죠. 대각. 대각. 마주보는 각의 크기가 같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그러면은 벌써 요 삼각형 있죠. 두 개. 얘랑 에이비엠하고 에이디엔하고는 벌써 어, 닮음인 게 보이죠. 삼각형 에이비엠하고 삼각형 에이비엠 했으니까 에이디엔하고 닮았다. 얘네는 에이에이 닮음이다. 그럼 이걸로 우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십 대 팔이잖아요. 에이비 대 에이엠이 십 대 팔이잖아. 여기 에이비 대 에이엠이 십 대 팔이니까 얘네 대응하는 변인 여기가 십 비율, 여기가 팔 이렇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실제 길이로서 씨디는 십이에요. 십.
자, 또 이제 닮음을 하나 더 찾아야 되니까 여기 그림을 좀 더 크게 보면 A, M, A, D 있죠? 요각이 구십 도거든요, 지금. 구십 도예요. 그러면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했으면 여기는 세모, 다시 여기는 동그라미. 자, 이제 닮음 다 찾았습니다. 아니죠. 이렇게 가지 말자. 이렇게 가지 말고 여기 동그라미라고 하면 여기 X잖아. 그럼 구십 도거든. 그러면은 여기도 구십 도니까 요만큼 동그라미 뺀 요만큼이 X다라는 걸 알아요. 자, 그럼 우리가 지금 닮음 찾기가 조금 어렵겠지만 내가 먼저 한번 찾아서 보여줄게. 우리가 어떤 삼각형? 그치. 에이엠엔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있죠. 아까 구하고자 하는 여기 삼각형 있죠. 얘랑요. 누구랑 닮음이냐면은 여기 D C A 얘가 닮음이야. 자, 닮음 왜 닮음이냐? 얘네는 닮은 이유는 여기에 어, 뭘로 하는 게 좋을까? 어, 요, 요걸로. 여기에 팔 있죠, 팔. 실제 길이죠. 팔. 아, 우선 각부터. 여기가 X죠. 여기도 X예요. 색깔 왜 이래? 다시. 여기 X죠. 그럼 여기도 X. 그리고 여기가 실제 길이가 팔이에요. 그럼 여기의 길이는 십. 팔 대 십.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 길이의 비 있죠? 여기 빨간색. 여기가 팔 대 또 십이에요. 그러니까 얘네 두 삼각형이 무슨 닮음이다? 그렇지. 에스에이에스 닮음이지. 그쵸? 써볼게요. 삼각형 에이엠엔, 에이엠엔 하고 삼각형 디엔에이 하고 닮음인데 이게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라고. 그래서 닮은 비를 쓰는 거예요. 닮은 비는 얘네 몇 대 몇이냐? 몇 대 몇입니까? 그치. 팔 대 십이거든. 그럼 팔 대 십은 뭐라고 쓰면 됩니까? 엠엔 대 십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어, 요렇게 돼 있는 닮음 조금 어렵긴 하지만 어쨌든 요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답까지는 본인들이 좀 구하시고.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를 갈게요. 음, 이거는 삼십이 번이거든 지금. 삼십이 번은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자, 한번 봅시다. 어, 주어진 힌트를 읽어보면은 에이비씨디 사각형에서 에이비디하고 에이비디 어디 있습니까? 에이비디 그렇죠. 여기 에이비디하고 에이씨디하고 에이씨디하고 요각이 같대요. 음, 각 같은 거 우선 주어져 있으니까 표시해보고, 그 다음 에이디비랑 씨디피도 표시해볼게요. 에이디비 그치, 여기 X로 놓을게요. 그 다음에 씨디피 여기 어 벌써 그냥 닮음 하나 줬네. 그죠? 닮음 하나 줬잖아. 닮음 한번 표시해볼까? 어, 누구랑 누구랑 닮음일까? 그쵸? 요 부분 있지? 색깔. 요 부분. 얘네들은 이미 에이에이 닮음 줬어요. 여기. 요렇게는 벌써 닮음을 줬더라. 자, 이렇게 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에이씨 위에 P를 잡았는데 이제 길이들을 알려줬어요. 길이들을 뭐라고 알려줬냐면 음, 디씨가 육이래. 자, 여기가 육. 그리고 디피가 사래요. 여기는 사래. 오, 요까지 알려주고, 그 다음에 비씨를 알려줬어요. 비씨를 구다. 여기를 구다. 이렇게만 알려줬습니다. 어, 이거 가지고 선생님 뭐 어떻게 하라는 거죠? 자, 여기 보시면은 우리 아까와 같은 패턴을 쓸 건데 얘가 사 대 육이죠. 다시 말해서 이 대 삼의 길이의 비를 가져. 그럼 닮음에서는 똑같은 비율을 갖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얘를 여기랑 대응하는 변이 누구냐? 사랑 대응하는 변이 요 부분이고, 그 다음에 육이랑 대응하는 변이 비디거든요. 그래서 여기의 비를 이게 이 대 삼이었으니까 실제 길이로 표현을 한다면 여기를 이 엑스, 여기를 이렇게 삼 엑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또 닮음을 찾을 수가 있는데 어떤 닮음을 찾을 수 있느냐? 자, 좀 어렵죠? 여기 대체로 어려운 문제만 넣어놨어. 한번 본다고 우선 생각을 하세요. D, A, P 여기 길이 보이세요? 여기 D A P 여기 여기는 지금 여기를 공통이라고 했을 때 X 동그라미 각이 있잖아요. 어, 여기 길이가 이 엑스 여기 사 이렇게 돼 있고 요 에이디피는 X 플러스 동그라미거든. 자, 이렇게 두고요. 그 다음에 얘랑 누구랑 닮음이냐면 여기요. 요렇게 자, 큰 삼각형 있죠. 얘랑 B. 얘네가 닮음이에요. 얘네가 왜 닮음이에요, 선생님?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우리가 또 얘기를 해줄 수 있지. 자, 이 엑스 이 대 삼이거든요. 여기가. 그리고 또 여기가 사, 이 대 삼이에요.
그러면서 각이 x 플러스 동그라미, x 플러스 동그라미 이렇게 갔습니다. 각이. 그죠? 맞죠? 여기 x 플러스 동그라미, 그 다음 x 플러스 동그라미 해가지고 각까지 갔다고요. 그래서 얘네도 에스에이에스 닮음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닮은 비가 몇 대 몇이냐? 당연히 이 대 삼이죠. 이 대 삼은 에이피 대 구가 돼요. 그래서 에이피는 뭐다? 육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고 지금 여기 삼십이 번도 그렇고요. 음, 삼십 번도 그렇고 새로운 닮음을 찾을 때 조금 에스에이에스 찾을 때 다른 거 길이의 비를 좀 이용을 해서 해봤어. 그래서 이런 걸 좀 잘 체크해 두시고, 자, 이제 다음 문제로 가겠습니다. 삼십삼 번. 삼십삼 번은 어, 여기, 아이고, 이게 왜 펴져? 삼십삼 번은요. 정사각형이에요. 십짜리 정사각형이고 그 다음 B 대 이씨가 이 대 삼이고 써놓자. 이 대 삼이고 그 다음에 점 이를 잡았는데 어, 이 대 삼이 되도록 잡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F가 중점이래요. D의 중점. 어, 갑자기 보조선이 좀 긋고 싶은데 그건 조금 이따가 어, 되도록 점 F를 잡은 다음에 에이에프가 선분 씨디와 만나는 점을 G라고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리한테 구하라고 하는 건 뭐냐면 음, 지디의 길이는? 이라고 물어봤어요. 지디의 길이를 물어봤다고. 지디의 길이가 몇이니? 이건 당연히 우리가 얘 대 얘가 몇인지 알아내야 되는 비율 게임이잖아. 비율. 그렇다면 아까 중점을 알려줬으니 우리 보조선 그려야겠다. 여기 이렇게 보조선 그려야겠다. 그리고 접근을 한번 해보면 자, 이 대 삼이라고 돼 있지만 실제 길이는 몇일까요? 얘가 실제 길이라면 당연히 십을 전체가 십이기 때문에 여기가 사죠. 얘는 육이에요. 그럼 여기는 중점 연결이니까 육의 반인 삼이겠죠. 그쵸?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렇게 거꾸로 G 여기 뭐라고 할까? F, E, F, G 여기를 I라고 하면 여기 지금 지아이에프하고 지디에이하고 평행선이라서 닮음이잖아요. 여기는 십이거든요. B가. 그럼 여기 비율인 옆에도 여기가 삼이면 요만큼이 십이니까 아이디는 칠이 되겠죠. 칠.
자, 그리고 여기까지 우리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일 대 일이기 때문에 여기가 칠이면 어디도 칠이다? 여기도 칠이다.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는 지씨는 사다. 그래서 비율이 사 대 삼 대 칠 이렇게 나와요. 그럼 끝난 거죠. 전체 십을 지디라는 건 전체 길이 십을 십사 중에 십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칠분의 오십이겠네요. 칠분의 오십이겠고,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어, 사십 번이요. 사십 번. 사십 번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게 사실은 이번 시험 범위에 다 들어가는 내용이기도 해서 사십 번 같은 경우는 각의 이등분선이나 이런 걸 써줘야 되고 피타고라스 정리도 쓰고 그래야 되기 때문에 여기 해야 됩니다. 자, 우선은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문제 좀 읽어보자. 어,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이에요. 그 아니지, 이거부터 읽으면 안 되지. 각 A가 구십 도예요. 각 A가 구십 도고요. 어, H는 수선의 발이고 직각삼각형이 꽤 많이 보인다. 그지? 그리고 에이비디하고 여기 각이 같은 거 표시해놨네요. 씨비디는 각이 같고 다 길이가 에이비가 이십이고 에이에이치가 십이고 여기가 구고 근데 빗금친 부분의 넓이를 구해봐라 라고 물어봤어요. 자, 우리가 넓이를 구하는 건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전체 넓이를 아는 경우에는 비율, 비율 몇 분의 몇이다. 그러니까 누굴 이용하는 거냐면 여기가 M 대 N이면 넓이도 M 대 N, N의 비율을 갖는다라는 걸 우리가 알잖아. 이걸 최대한 이용하려면 길이의 비들을 많이 구해놔야지 접근이 가능하다. 그리고 전체 넓이를 알 수 있느냐도 체크해야 될 부분인데 요 삼각형 에이비씨 같은 경우 직각삼각형이니까 전체 넓이를 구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길이가 지금 굉장히 많이 주어져 있단 말이죠. 자, 우선 피타고라스 써야 됩니다. 구, 십이니까 여기가 몇이죠? 십오죠. 삼, 사, 오, 구, 십이, 십오. 자, 그 다음에 비에이치도 직각삼각형 피타고라스로 구해 보시면은 여기가 몇입니까? 십이, 이십이거든요. 그러면은 사, 삼, 십이니까 사, 사, 십육, 십이, 십육, 이십 이렇게 되겠죠? 어, 이렇게 될 거예요. 자, 이러고 보면은 너무 쉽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는 각의 이등분만 신경 쓰면 돼. 똥공식 신경 쓰시면 된다고요. 길이가 다 나와 있으니까, 넓이도 나와 있으니까, 넓이도 구할 수 있으니까. 자, 이십 대 십육이에요. 몇 대 몇? 그치. 오 대 사죠. 그래서 여기에 비율이 오 대 사예요. 자, 그리고 각의 이등분선을 하나 더 쓰자. 어디 있죠? 여기 한 번 더. 여기 끝까지 내려가는 요 뒤에서도 각의 이등분 쓸 수 있죠. 그러면 이십 대 이십오니까 사 대 여기는 몇이에요? 오예요. 자, 이렇게 비율을 알면 끝난다고. 왜? 우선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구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구합니까? 그치? 밑변 십오 곱하기 이십 곱하기 이분의 일 해서 구할 수 있어요. 몇이에요? 백오십.
자, 이제 이 백오십에 몇 분의 몇이냐를 구하는 거지. 삼각형, 빗금침 삼각형. 그냥 S라고 하자. 저 빗금침 삼각형의 넓이는 백오십에 몇 분의 몇이니? 이런 걸 묻는 거거든요. 그럼 첫 번째로는 요만큼, 여기가 전체 몇 분의 몇입니까? 요만큼. 전체, 그쵸. 전체를 이십오로 봤을 때 구죠. 이십오로 봤을 때 구다. 자, 그런 다음에 요렇게 나눠서 다시 한번 여기 구로 봤을 때 사다. 전체를 구로 봤을 때 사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여기를 구하면 구분의 오다. 요렇게 해서 정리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약분할 것들은 약분을 해주시고, 그쵸? 어, 오하고 삼십. 와, 약분 많이 된다. 삼하고 십. 그래서 삼분의 사십이더라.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죠. 자, 요거는 요번 시험 범위입니다. 각이등분선이 들어가기 때문에 음, 또 피타고라스도 들어가고요. 요번 시험 범위입니다. 자, 그 다음 문제가 이게 사십이 번이거든요. 아니, 이거를 어떻게 또 질문할 수가 있어? 얘는 우리 이름도 있잖아. 지금 갑자기 이름이 또 떠올라서 막 웃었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지붕 속 지붕 문제죠. 그러면은 얘네는 속지붕을 빼서 그려야 됩니다. 그 속지붕이라는 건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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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속지붕을 빼서 그려야 되고, 지붕이라는 건 결국에 구십 도 이렇게 수선의 발이라서 구십 도 얘를 얘기하는 거거든. 그래서 우선 속지붕을 좀 빼서 그리겠습니다. 어, 속지붕을 여기다가 그대로 빼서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 D, 그 다음에 수선의 발 E, 짧은 변 M, 여기 C, 이렇게 속지붕을 그리시고요. 우선 여기서 구할 수 있는 거, 우리 지붕 공식 뭐가 있습니까? 직각삼각형의 닮음에서 나온 공식이잖아. 여기 제곱이 얘 곱하기 얘다. 그쵸? 또 얘 제곱이 여기 곱하기 여기다. 뭐 이런 공식들이 있어요. 여기서는 지금 여기 A, B, C, D라고 했을 때 에이디의 제곱이 비디 곱하기 씨디다를 이용해서 우선은 여기 부분의 길이를 구하겠습니다. 팔십팔, 육십사 곱하기 사 곱하기 디비죠. 그러면은 디비가 뭐가 됩니까? 아이고, 계산 또 이렇게 한다. 다시 어, 팔십팔, 육십사는 사 곱하기 디비다. 그럼 디비는 뭐가 되죠? 그치, 사, 일은 사, 사, 육에 이십사, 십육이 되네요. 이렇게 십육. 자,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또 포인트 하나는 이런 거죠. 요점, 요놈, M이라는 요점. 요점이 뭘까요? 그렇지? 어, 얘네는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이기 때문에 뭡니까? 그렇지, 외심이다. 외심은 여기 길이 같죠? 다. 그렇다는 얘기는 우리가 여기 전체 이십이라서 비엠이 십이에요. 비엠만 십이겠냐? 씨엠도 십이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십이에요. 이렇게 십.
자, 그리고 아까 씨디는 여기 팔 나왔죠? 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디이거든요. D, D 어디 있습니까? 어, 여기죠. D가 여기라고. 여기서는 여기고. 그럼 이제 하나만 구하면 됩니다. 디엠이 몇일까? 티엠 끝났죠? 여기도 전체도 여기도 이제 외심으로 십이니까 요만큼이 육이거든요. 그래서 엠디가 육이에요. 자, 그 다음에 뭐 쓰면 됩니까? 소공식. 그치? 자, 육 곱하기 팔 넓이 같다. 십 곱하기 디이. 얘네 둘은 넓이로서 같죠. 그쵸? 넓이 구할 때 이분의 일만 빼고 한 거니까 지금. 자, 그래서 디이는 뭐다? 육, 팔, 사십팔, 십분의 사십팔, 오분의 이십사, 뭐 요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문제가 꽤 많은데 조금만 더 집중하시고. 음, 그 다음 문제는 뭐냐면 요 사십삼 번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사실 책에서도 많이 봤고요. 교과에도 좀 나올 수도 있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는 이제 닮음을 보는 건데요. 어, 나무의 길이를 구하는 게 이제 문제예요. 나무의 길이를 구하는 게 문제인데 이거에서 이제 닮은 비를 좀 사용을 할 거예요. 여기에 이 사람 요, 요 안에 요 삼각형 있죠. 요 삼각형을 여기 확대해서 그려놨잖아요. 그래서 요걸로 비를 좀 할 거고요. 이디가 몇이라고 했냐면 여기가 삼이래요. 그리고 에이디가 오라 그랬거든요. 자, 이거 닮음만 이용하시면 돼요. 얘네가 정사각형이야, 뭐야, 직각, 직사각형, 에이비씨디야, 직사각형이야. 직각이니까 우리 동그라미 X로 각을 찾아볼 수가 있거든요. X. 그럼 여기 동그라미, 여기도 X예요. 자, 우리 얘네가 눈으로 바, 바라봤을 때 이 그 도형을 볼 때는 에이디를 보는 게 아니라 A, A, 아이고, 에이비에이치를 봐야 되거든요, 여기. 그럼 요거에 대한 닮은 비에 대해서 생각을 할 수가 있지, 충분히. 몇이야? 동그라미 X, 얘가 사고요. 아, 근데 잘못한 거야? 맞죠? 어, 동그라미 X가 사고요. 동그라미 구십이 삼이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에 비율이 사 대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어, 여기에 비율이 사 대 삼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근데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아. 사, 삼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 여기 각들을 지금 체크를 좀 해보시면 여기가 구십이고요. 여기, 여기 나무, 여기가 동그라미거든? 지금? 아, 여기 X거든? X.
자, 여기가 동그라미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있는 비율을 쓸 때, 이 삼각형의 비율을 쓸 때 누굴 쓰면 됩니까? 구십 엑스, 구십 엑스 여기거든, 여기. 이게 비율이 오면 동그라미 구십은 비율이 몇이다? 삼이다. 자, 이걸 쓰면은 너무 쉬울 것 같은데, 그죠? 자, 오 대 삼은 십이 대 여기 x라고 할까요? 이 나무 요만큼만 x 하세요. 그럼 몇이 돼요? 삼, 이, 육, 삼, 일은 삼, 오분의 삼십육이 x가 돼요. 소수로 고쳐볼까? 이게 몇입니까? 소수로 고치면 칠 점인가요? 오, 칠에 삼십오, 칠 점 이가 되겠죠. 자, 근데 나무의 길이는 칠 점 이 플러스 사람의 그 눈높이까지 일 점 육 더해야겠죠? 팔 점 팔이 되겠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닮음, 같은 각을 갖는 닮음 비율로 하시면 되는 거라서 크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느냐? 사십육 번으로 갑시다. 근데 사십육 번은 우리가, 어, 사실 닮음을 굉장히 많이 이용한다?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근데 닮음을 쓰긴 써요. 자, 그래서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여기에 결론적으로 지금 질문이 뭐냐면은 에이에프씨의 크기가 씨에이디 크기 몇 배니? 이게 이제 질문이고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바라볼 수 있는 것들은 뭐냐면 우선 여기 각들을 좀 에이에프씨가 여기각이라는 거, 씨에이디가 여기각이라는 거를 좀 체크를 해둘게요. 뭐 여기를 X라고 두고 여기를 Y라고 둬서 얘네들이 몇 배의 관계가 있느냐 이런 걸 물어봤고요. 그리고 닮음이 바로 보이죠. 지금 하나. 어, 여기 동그라미라고 두면은 말꼭지각으로, 그쵸? 얘네들이 닮음이에요. 이렇게 닮음이면 여기를 이제 각을 한번 표시해 볼까요? 여기 몇일까요? 얘는 이 구십 도가 있으니까 구십 마이너스 x 이렇게 표현이 되겠죠. 그러면은 에프씨이 여기 각도 대응각이니까 구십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자, 그리고 얘네를 원에 왜 그려놨냐? 이등변 삼각형이거든요. 이등변이에요, 얘네. 그래서 오에이씨의 각이 y면 오씨에이의 각도 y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얘네에서 등식을 뽑을 수 있는 거는 요런 걸 뽑을 수 있겠죠. 어디서? 여기서. 어, 여기 보여요? 도형. 요 삼각형의 내각의 합이 백팔십이다로 나는 한번 등식을 뽑아볼 건데 여기, 여기요. 요렇게. 자, 이거 내각의 합으로 등식 뽑아보겠습니다. 이와이 플러스 구십 마이너스 x. 이게 뭡니까? 이게 구십 도 아닙니까? 구십까지 더할 필요 없이 구십이잖아요. 구십이 없어지죠. 그럼 이와이는 뭐다? x다. 아, 관계 나왔습니다. x가 뭐? 두 배다. x가 y의 두 배다. 이렇게 체크가 되는 거지. 음, 자, 이제 니들이 질문한 마지막 문제가 될 거야. 자, 사십칠 번 보세요.
그림과 같이 큰 정사각형의 내부에 다섯 개 정사각형을 겹치지 않게 놓았더니 남은 부분은 전부 직각삼각형이 되었다. 이때 색칠한 부분의 정사각형의 넓이 합은? 근데 우리 이거 너무 많이 본 그림이죠. 사실 여기만 해놓고 이렇게 일부만 봐도 되는 거죠. 그러면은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그리고 동그라미 X, 동그라미 어디가 X야? 동그라미 X, 동그라미 X는 구십 도니까 여기 X 동그라미. 바로 닮음 보이잖아. 얘는 이 닮음 쓸 거밖에 없어요. 여기서 여기랑 여기 닮음 쓰는 거밖에는 없다고. 자, 근데 구하고자 하는 게 뭡니까? 정사각형의 넓이의 합이니까 결국에 한 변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 거잖아. 정사각형에. 그래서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라고 둘게요. 자, 여기도 여기가 X예요. 그리고 닮은비 그냥 쓰시면 됩니다. 자, 삼 대 삼 대 구십 X니까 삼 대 X는 X 대 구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닮은비. 그럼 X제곱이 뭐예요? 삼, 구, 이십칠. 어머 선생님 루트 나와요. 루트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넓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넓이 이십칠이 이 x제곱이 넓이야. 하나, 둘, 셋, 넷. 몇 개 있습니까? 네 개 있잖아요. 그러면 넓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십칠 곱하기 사 해서 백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여기까지 우선은 오늘 어, 오십 번까지 풀이를 마무리하겠습니다.